제자들교회 좋은 점이요? 음, 열정적인 찬양이 가장 좋아요.
제자들교회 좋은 점이 뭐야?
뭐니 뭐니 해도 교회 학교가 최고예요.
말씀이 너무 은혜롭고 기도 시간이 뜨거워서 마음 놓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게.
제자들 교회는 참 사랑이 많은 교회예요.
경기도 평택시 용이동에 위치한 제자들교회. 제자들교회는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이웃을 사랑하는 가족 같은 공동체입니다. 사랑이 넘치는, 그야말로 사랑이 흘러넘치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많이 먹어.
감사합니다.
집사님 알타리도 먹어봐. 제자들교회 알타리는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제자들교회는 역시 밥이 최고예요.
빰빰 띠라라 따리라리리라라 빰빰 띠라라 따리라리리라라 빰빰 띠라라 따리라리리라라 빰빰 띠라라 따리라리리라라.